안녕하세요. 평택 원룸 매매 전문 부동산 K부동산 김민준 대표입니다. 오늘은 서정리역 인근에 위치한 아주 규모가 큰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평택에 있는 수익형 매물들 중에서는 아마 가장 큰 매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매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도 평택시 서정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서정리역까지는 도보로 약 한 오 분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대지가 약 이백육십 평으로 나오는 엄청 큰 좀 대규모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월세는 천삼백만 원 이상 현재 수입을 가지고 있는 중이고요. 월세는 계속해서 수직 상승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스물다섯 가구로 되어 있는 공동주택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건물의 통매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외관도 깔끔하고 땅 모양도 엄청 크고 예쁘게 생겼고요. 무엇보다 입지가 너무너무 좋은 곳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건축물 현황도 한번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지가 팔백육십일 제곱으로 약 이백육십 평 정도 나오고요. 연면적은 천삼백오십이 점 삼 제곱으로 약 한 사백구 평 정도 됩니다. 연면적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네, 다른 것들은 괜찮고, 그 다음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자로 준공이 나서 이제 한 네, 사 년이 좀 넘은 건물이 되겠고요. 네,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되어, 일 층부터 사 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 건물이고, 네, 일 층은 사무실, 근린생활시설, 상가로 되어 있으며, 이, 삼 층은 도시형 생활주택, 삼 층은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 형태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주차장은 옥내 여덟 대와 옥외 열 대로 총 열여덟 대가 주차가 가능하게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규모가 큰 스물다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공동주택 매물 현장 안내 보러 가시겠습니다. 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네, 유동인구가 많은 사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해가 지는 시간인 지금 오후 시간대를 보셔도 정남향 쪽 도로를 물고 있어도 해가 지는 시간에도 이렇게 햇볕이 정말 잘 드는 위치에, 해가 정말 잘 드는 위치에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입니다. 정말 규모가 크고요. 모양도 정말 깔끔한 사각형으로 되어 있으며 관리까지 아주 잘 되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는 전체 피씨방이 입점해 있는 중이라서 임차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번에 새로 오 년 이상 계약을 새로 진행하였습니다. 옆에 쓰레기 분리수거장들도 지금 현재 관리가 계속 잘 되고 있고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시에서 청소업체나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관리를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건물 후면의 모습입니다. 건물 뒤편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물다섯 가구로 되어 있는 우편함입니다. 정말 우편함이 많죠. 이렇게 규모가 큰 매물이 많지 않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십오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규모가 큰 만큼 엘리베이터 인승도 상당히 큰 용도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사 층입니다. 각 층별로 복도 공간 또한 상당히 넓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중이고요. 복도에는 이렇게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내부도 상당히 밝게 관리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복도 바닥과 벽, 그리고 복도에는 도시가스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가스 정산하시는 것도 편리하게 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네, 삼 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층과 삼 층, 이 층, 일 층을 내려가는 계단 공간도 양옆으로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아주 편리하게 계단 이용해서도 각 층별로 이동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아쉽게도 현재 모든 세대가 임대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내부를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정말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렇게 도면을 좀 보시면서 내부 구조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층과 이 층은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되어 있는 건축물이고요. 삼 층과 이 층 각 여덟 개 호실씩 되어 있습니다. 삼 층과 이 층도 마찬가지로 복도에 이렇게 창문이 되어 있어서 내부는 정말 밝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하게 되어 있어서 이 층은 생략하도록 하고요. 현재 평택은 웬만한 서울 지역보다 주택의 월세 가격이, 주택의 월세 가격이 상당히 높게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한두 곳만 그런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지역이 지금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근데 그마저도 빈방이 없어서 손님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 덕에 이렇게 수익형 물건을 가지고 계신 임대인분들은 정말 월세 받는 재미가 쏠쏠하게 요새 시간이 지나고 있고요. 각종 규제가 풀-, 계속해서 풀리고 있는 시점입니다. 시세 차익형으로 돈을 버시고 나서는 다시 수익형에 투자를 하셔서 꾸준한 월세의 소득이 나오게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항상 좋은 매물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도 중개 잘하는 K부동산 김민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